저희가 이번에 이게 그 노벨 재단에는 지금 이런 활동을 하는데 아시아나 싱가포르에서는 저희가 처음 지금 활동을 하는 그리고 처음 시작하는 Creative Q Prize를 저희가 제정했습니다. 이게 저희가 혼자 해서 되는 게 아니라요. 이 상공회의소의 도움과 싱가포르에 있는 많은 단체들의 도움에 의해서 저희가 이제 할 수 있게 됐죠. 싱가포르는 특이하게 코로나가 생기면서 딴 데는 굉장히 막혀 있었는데 싱가포르는 특이하게 이제 with 코로나라는 그 개념을 도입하면서 처음으로 저희가 이제 open up하는 그런 모델 나라가 됐습니다. 그리고 과학도 싱가포르이 아시아에서는 지금 과학의 허브가 되어 있는, 한국과 연계해서 했을 때 일본도 지금 굉장히 힘들죠. 중국도 지금 힘들죠. 싱가포르이 아시아에서는 한국과 같이 저희가 콜라보레이션을 할 수 있는 그런 과학의 허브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시면서 보셨지만 저희 젊은 과학자들이 굉장히 많이 이제 일을 하고 있고, 그 싱가포르 이제 허브로 한국과는 굉장히 친밀하게 연결해서 하고 있는데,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젊은 과학자, 차세대 과학자, 미래를 선도해 갈 수 있는 과학자, 과학도 학생들에게 이런 prize를 만든 거를 굉장히 저희가 뿌듯하게 생각하고요. 앞으로도 이런 활동을 많은 지금 한인회나 한인 관계된 교류 단체들이 후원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과학협회에서 발맞춰서 저희가 뛰어다니면서 열심히 노력해서 이 행사를 좀 이 시그니처 행사로 저희가 만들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오셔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가 이제부터 그러면 유치원부부터 시작해서 저희가 수상식 그리고 photo shot session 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모든 행사는 저희가 COVID nineteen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행사를 진행해가지고 지금 행사 요원이 많은 거를 여러분들이 양해해 주시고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과학적인 상상력을 저희가 풀어나가기 위한 거. 저희도 뭐 부모지만은 애들이 왜 이러냐고 물어보면 참으로 힘듭니다. 질문을 답하기도 힘들고 귀찮기도 귀찮고. 그런데 사실은 why에서부터 시작돼서 why라는 질문을 잘하는 학생이 나중에는 뭐 거기서 노벨상도 나오고 세상을 바꾸는 이노베이션 한다고 저희가 굳게 믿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후원을 해주시고 이 행사를 위해서 많이 도움을 주신 거는 굉장히 지금 감사해야 될 일이고, 저희가 과학협회 입장에서는 많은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고, 저희가 최선을 다해가지고 이 싱가포르에서 처음으로 저희가 지금 이 하는 행사를 아시아에서 가장 큰 행사가 될 수 있도록 제가 그런 식으로 만들어 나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드리고, 제가 Asia Research Network라는 단체에서 심사를 쭉 해주셨고, 다음에는 이제 공학 한림원에서 저희가 스폰서를 받아가지고 심사를 요청할 지금 생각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어린이들이 굉장히 하기 힘들 줄 알았는데 저희가 evaluation 하면서 이제 쭉 보면은 이십 초 동안 자기가 하고 싶은 질문들, 굉장히 다양한 그리고 좋은 질문들을 많이 한 거에 대해서 저희는 앞으로 굉장히 희망을 많이 느낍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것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여러분들 이제 비디오도 저희가 이제 다 찍고 올려놓고 저희가 온라인 베이스로 지금 행사를 이제 진행하기 때문에 각 질문마다 어떤 질문을 했는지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 한인 사회가 싱가포르에서는 굉장히 큰데 이런 한인 사회에서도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 우리 어린이들, 특히 젊은 세대 공부를 하기 원해가지고 과학을 좋아하고 하는 거를 좀 프로모션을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드리고, 앞으로 이런 활동을 통해서 저희가 더더욱 정진해가지고 이런 활동을 통해서 저희가 앞으로 많은 힘을 쏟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저희 과협은 기존에는 이제 교수들의 모임으로 이제 그쳤는데 저희가 커뮤니티에 이제 점점 침투를 해가지고 커뮤니티와 저희가 숨 쉴 수 있는 여러 가지 다양한 프로그램을 만들어 나갈 것을 약속드리면서 저희 COVID nineteen을 뚫고서 성대하고 화려하게 저희가 이제 첫 테이프를 끊었습니다. 아까 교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시작이 반인데 제가 이 앞으로 이 행사를 좀 잘 진행할 수 있도록 여러 단체들에서 많은 도움 부탁드리고요. 우리 이거는 비단 저희 한인, 싱가포르에 주재하고 있는 한인뿐만 아니라 제가 동남아시아, 나아가서는 한국, 세계적으로 저희 이런 상을 저희가 싱가포르에서 시작해서 바깥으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될 수 있으면 좋을 거라는 생각을 감히 해봅니다. 뭐 오늘 이 행사를 도와주시기 위해서 많은 지금 학생 커뮤니티 참여자분들이 많은 도움을 주셨고요. 제가 특별하게 그 옐로우싱의 지금 박 대표님이 계속 이렇게 수고를 해주시는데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 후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모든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